미남 장동건 외모 놓고 연기 집중 박수치고파. 배우 김희애가 영화 보통의 가족에서 장동건과 부부로 호흡을 맞춘 소감과 그의 연기를 직접 지켜본 소회를 밝혔다. 칠 일 서울 종로구의 한 카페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김희애는 작품의 배경과 함께 장동건과의 케미스트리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눴다. 영화 보통의 가족은 각자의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던 네 명의 인물이 아이들의 범죄 현장이 담긴 씨씨티비를 보게 되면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과정을 담아낸 웰메이드 서스펜스이다. 김희애는 극중 재규 장동건 분의 연상 아내인 영경 역을 맡아 격렬한 감정선을 펼쳤다. 김희애와 장동건은 구십 년대 한국 영화와 드라마에서 청춘 아이콘으로 군림했던 배우들로 이번 작품에서 처음으로 함께 호흡을 맞췄다. 특히 두 사람은 극중 연상연하 부부로서 강렬하고 현실감 넘치는 케미스트리를 선보이며 시사회 이후 관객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그녀는 처음엔 재규의 아내가 연상의 여인 설정이 아니었는데 내가 캐스팅되면서 대사가 조금씩 바뀌었다고 비하인드를 전했다. 이어 저도 장동건 씨가 재규를 어떻게 연기할까 궁금했다며 얼굴로 한 시대를 대표하는 미남들이 계시지 않나. 세월이 흐른 후 자신의 모습을 보며 힘들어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다. 장동건 씨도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영화의 분위기가 다크하기 때문에 그런 외모를 덜 신경 썼던 것 같다고 설명했다. 김희애는 하지만 장동건 씨가 그런 외모 부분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연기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며 좋은 선택을 하셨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그의 연기를 높이 평가했다. 여배우들도 그런 경우가 많고 저도 그런 마음을 잘 안다. 그런데도 그런 외모 부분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연기에만 집중하는 모습이 더 좋게 느껴졌다. 열심히 연기하셔서 더욱 빛났다고 생각한다. 박수 쳐드리고 싶다고 덧붙였다. 또한 김희애는 극중 수연이 설경구의 아내이고 자신이 장동건의 아내로 등장하는 이질적인 조합에 대해 요즘 들어 선입견이라는 단어를 많이 생각하는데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는 선입견을 꼬집는 재미있는 조합인 것 같다고 언급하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번 영화에서의 경험을 통해 김희애는 연기뿐만 아니라 동료 배우와의 소통, 그리고 새로운 조합의 가능성을 깨닫는 기회를 가졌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역할에 도전하며 연기 세계를 넓혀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김희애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드라마 서울의 달로 데뷔한 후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영화 여고괴담에서 주연을 맡아 연기 경력을 쌓았습니다. 두 매체에서 동시에 주목받는 데뷔를 한 것은 드물어 그녀의 연기력에 대한 기대감을 증대시켰습니다. 김희애는 이천일 년에 일반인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비즈니스맨으로 그녀의 사생활을 잘 지켜주며 항상 뒤에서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김희애는 평범한 가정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모성애를 표현한 이후로 다양한 엄마 역할을 맡으며 진정성 있는 연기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특히 보통의 가족에서의 연기로 다시 한번 모성애를 깊이 있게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희애는 이십 년째 재평가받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매 작품마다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며 그녀의 연기력이 끊임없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연기가 그만큼 다양하고 깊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양한 장르의 역할을 맡으며 스릴러부터 멜로, 코미디까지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마음이 들리니와 같은 코미디 작품에서도 뛰어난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김희애는 자신의 작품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 앵그리맘과 같은 작품에서는 학교 폭력 문제를 다루며 사회적 이슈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녀는 연기에 대한 열정과 도전 정신이 남다른 배우입니다. 결혼 후에도 다양한 역할에 도전하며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새로운 캐릭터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김희애는 실제로는 매우 사교적이고 유머가 넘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많은 역할은 진지하고 강한 여성 캐릭터가 많아서 사람들은 종종 그녀를 다소 차가운 이미지로 오해하곤 합니다. 김희애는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여고괴담으로 칸 영화제에 참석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 호러 영화의 기념비적인 작품 중 하나로 그녀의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김희애는 단순한 배우 이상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녀는 뷰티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며 많은 여성들이 그녀의 스타일과 뷰티 팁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스메틱 브랜드의 모델로 선정되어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김희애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데뷔한 이후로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한국 연예계에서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녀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자신의 스타일과 연기 방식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여러 방송사에서 연기 부문에서 수많은 상을 수상했으며 특히 이천십팔 년 엠비씨 드라마 부암동 복수자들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희애는 여행과 사진 촬영에 큰 관심이 있으며 촬영 중에도 자유시간을 이용해 여행을 다니곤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소중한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을 즐깁니다. 김희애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매우 가까운 편이며 특히 어머니와의 대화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중요시하며 연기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가치관도 가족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